네, 반갑습니다. 더바른TV의 창쌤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예, 영하 10도까지 내려갔는데 현재는 영하 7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추운 날씨에 정말 따뜻하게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더바른TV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평택 안중역 2024년 개통. 자, 이 내용인데요. 안중역 개통에 따른 역세권 개발 157만 평. 157만 평이면 여의도 면적의 2배입니다. 정말 넓은 면적인데 2025년에 첫 삽을 뗀다고 합니다. 자, 1, 2단계 나눠서 진행하는데 1단계 27년, 2단계 35년까지 목표를 가지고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평택시 안중역세권 수소기반 개발 2025년 첫 삽. 자, 이 내용은요. 12월 12일 날 OBS 뉴스에서 나와 있는 내용을 캡처한 부분입니다. 자, 모든 기사 내용은 OBS 내용을 캡처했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OBS 12월 12일 날 7시 30분 뉴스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 수소기반 안중역세권 개발 2025년 첫 삽을 떼겠다. 예. 그러면 지금 22년 다 갔다고 해서 이제 23년 오는데, 자, 안중역세권 개발, 그럼 25년 이제 첫 삽을 떼지만 역을 개통하는 거는 23년으로 알고 있는데 24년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안중에 계신 이제 어르신과 내기를 했는데, 식사 내기를, 저는 23년이다. 어르신은 이제 24년에 개통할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정정합니다. 24년에 개통을 하고 25년에 역세권 개발을 진행한다. 오해 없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식사 대접하겠습니다. <laughs> 자, 평택시 서해선 안중역 개통마저 역세권 개발을 추진한다. 자, 이 역세권 개발은요, 예전에는 이제 정부 사업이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역과 주차장, 광장, 역세권 개발까지 전체적으로 이제 정부 사업으로 진행을 했다가 지금은 이제 국가균형 발전 차원에서 역세권 개발을 이제 지자체에 내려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정부에서는 역사와 철도 부지 부분만 수용해서 개발을 진행을 해주고 역세권 개발 부분은 다 지자체 사업으로 넘어갔습니다. 근데 이제 지자체에서는 역세권 <laughs> 개발을 해야 되는데 개발할 수 있는 예산이 있을까요? 전국 어느 지자체도 예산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수용 개발에서 하지 않고 도시개발 환지 사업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환지, 혼용, 일부 수용 이렇게 해서 병행해서 진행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안중역세권은 이제 도시개발 사업이면서 환지 개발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다 환지된다, 그것은 아닙니다. 일부는 이제 수용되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현금 청산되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뭐 땅을 소유하신 분들이 또 많이 내놓으시고 또 지주가 계속 변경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거를 이제 팔고자 하시는 분도 있고 또 땅이 부족한 사람분도 또 더 살려고 하고 있고 이런 분들이 계속 진행이 되는데 화양지구 같은 경우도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았고요. 실시계획 인가가 나오고 고시 떨어진 다음에 그리고 계속 변경이 10번 이상 변경이 됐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이 지금 이렇게 이제 청사진이 나와 있지만 실질적으로 계속 바뀔 것이다. 예, 그렇게 예견을 합니다. 자, 축구장 726개 규모. 726개 규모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의도 면적의 2배다. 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2025년 착공 목표를 가지고 있다. 자, 여의도 면적이 이렇게 됩니다. 오, LG 트윈타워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 예, 추억이 생각이 나네요. 자, 여의도 면적이 2.9km제곱미터면요. 80만 평이 넘는 거예요. 예, 어마어마한 면적이다. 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소교통 등 수소 기반 도시 개발, 순환형 공원 조성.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이게 청사진 나왔는데요. 이게 다 녹지입니다. 이게 파란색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순환형 공원 조성을 하게 될 거고요. 이 전면부는 이제 상권이 형성이 될 거고, 이 후면 부분은 이렇게 해서 이제 녹지가 형성이 되는데, 어느 지역보다 정말 근사한 공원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제가 땅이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이쪽인가, 예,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 있지만, 저는 상업지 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전 주거지로 아파트 정말 몇 채 받고 싶어요. 그러다 보면은 어떻게 돼요? 역에서도 가깝고 주변에 다 공원이고 상권 형성이 돼 있고 KTX 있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전 주거지를 희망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초고층 건축을 추진한다. 네. 이 역세권은요, 어느 지역보다 역세권은 이제 용적률을 많이 높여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초고층 이제 건축을 추진하겠다. 이렇게 말씀 나온 거죠. 인구 유입은 10만 6천 명을 목표로 하고 있다. 10만 6천 명이면요, 여의도라네요. 죄송합니다. 화양지구가 약 80만 평 넘게 이제 개발이 되는데 거기에 5만 5천여 명이 이제 들어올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두 배니까 157만 평, 그러니까 10만 6천 명을 목표로 하는 것은 아따. 그만큼 이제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겠다는 거죠. 그리고 초고층으로 만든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이제 <clears throat> 평택시 인구가 현재 2022년 11월 말 평택시 인구가 57만 정도 넘습니다. 상당히 많이 지금 인구가 많이 들어왔거든요. 이게 재밌는 게 여기에서 나옵니다. 자, 주민등록 인구 현황 보시면 2022년 11월 말에 이 서평택 쪽에 여기에 지금 이제 안중, 포승, 뭐 청북, 오성, 그리고 현덕 있는데 안중, 포승, 현덕만 하더라도 한 10만 명 정도가 되는 거죠. 네. 자, 이 10만 명 정도 되는 이러한 곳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예. 화양지구가 약 5만 5천 명 정도가 들어옵니다. 그 5만 명 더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엄청난 거죠. 그 다음에 역세권이 10만 6천 명이 인구 유입이 된다 그러면 물론 뭐 현지에 있는 사람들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겠지만은 10만 6천여 명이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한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포승지구가 지금 한참 지금 건축 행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따른 이제 또 인구, 그 다음에 현덕지구, 여기가 또 이제 난리가 날 거예요. 현덕지구 같은 경우는 이제 70만 평이면 여의도 면적만한 거거든요. 여기에도 엄청난 또 인구가 들어온다는 겁니다. 아마 여기도 한 5만 명 정도 들어올 거라 저는 예상합니다. 거기에 이제 항구 쪽에 만호지구, 희곡지구, 이제 도시개발로 진행할 거고, 신영리도 이제 여기도 이제 도시가 들어갈 거예요. 여기도 인구 5만 명에서 뭐 한 7만 명 정도 저는 예상을 합니다. 거기에 또 이제 항만 배후단지가 들어가게 되면 거기에 이제 1, 2종 이제 들어가는데 거기에 따른 또 인구 유입이 될 거예요. 이렇게 된다면 현재 한 10만에서 이것만 해도 역세권과 화양지구만 해도 20만 아닙니까? 아, 15만? 그러면은 25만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30만 원에서 35만이 서평택 쪽으로 몰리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야, 서평택 엄청나게 개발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자, KTX와 안중역 연결되면 서울역까지 30분. 참, 경기권 내려가면 뭐 멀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이제 강남에 거주하는데 강남역에서 을지로 입구까지 40분 걸립니다. 40분. 근데 안중역에서 서울역까지 30분이면요. 서울보다 낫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 교통 하나는 기가 막힌 거고 그 주변에 다 공원화돼서 정말 살기 좋은 역세권으로 만들어진다 그러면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괜찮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우측은 평택역이고요. 좌측은 이제 안중역세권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평택역에서 이렇게 이제 철도가 연결돼 있죠. 그리고 하나는 이제 여기 이제 미군기지로 들어가고 하나는 이제 이렇게 해서 안중역과 이제 만나는 겁니다. 서해 복선전철과. 그래서 평택역과 안중역까지의 거리는 직선거리로 약 13.2km인데 이렇게 해서 철도를 연결해서 KTX가 진행을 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안중역에서 버스로 서울 남부터미널까지 보통 한 1시간 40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안중역에서 서울역까지 30분이면요. <laughs> Excellent! 이건 뭐 짱짱입니다. 기가 막힌 겁니다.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김치환 이제 통합추진위원장께서 이제 인터뷰한 내용인데요. 안중역세권 개발에 대해서 평택시 생각이 확고하다는 것을 알았다.
예. 사업이 지연되지 않고 적게 끝났으면 좋겠다. 예. 적게 끝났으면 정말 좋은 거죠. 1단계 27년, 2단계 35년. 이러면서 계속 지가 상승도 있고 지주도 계속 변경이 될 거고 실시계획도 고시 이후에 계속 또 변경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희망을 갖고 기다리시는 것이 좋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평택시 도시계획과장님 말씀인데요. 우리 시는 이제 동서간 불균형이 너무 심합니다. 그렇죠. 동부권과 서부권이 있는데 동부권이 집중되고 서부권은 개발이 좀 안 됐죠. 그래서 현재 동쪽으로 개발이 집중되고 있는데 안중역세권 157만 평이 개발되면 서측의 불균형이 해소될 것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2035 도시기본계획 보면요. 지금 여기가 이제 동부권이지 않습니까? 여기는 개발이 된 거죠. 이미 돈이 된 땅이죠. 그리고 세 개의 지구 중심, 팽성, 청북, 진위 이렇게 하고 서평택 쪽으로 물류관광 도심으로 동부권과 똑같은 균형으로 물류관광 도심으로 진행하겠는데 여기가 어디냐? 안중, 포승, 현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동부권 규모만큼 서부권도 똑같은 두 개의 도심 체계로 진행을 하겠다는 게 2035 도시기본계획의 큰 틀이라는 거죠. 그리고 세 개의 지구 중심으로 개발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동부권은 돈이 됐고 서부권은 이게 물류관광 도심으로서 안중, 포승, 현덕이 앞으로 큰 돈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인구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30에서 35만 정도 더 들어오지 않을까, 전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동서 균형이 맞춰지는 거죠. 예. 그래서 정말 크게 개발될 것이다. 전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아, 멋집니다. 자, 요것이 뭐냐 하면 이제 청사진이 나온 거죠. 자, 이렇게 돼가지고 진행을 하는데 이게 157만 평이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이제 왼쪽에 있는 부분, 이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뭐냐면 이게 1단계 사업인 거죠. 자, 1단계 사업이 이제 통합추진위원회와 도시개발사업추진위에서 나와서 이제 설명회를 같이 했는데, 이 내용 보면은 뭐 상당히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뭐 간부는 아직 결정이 안 되어 있지만, 뭐 환지율도 결정이 아직 안 되어 있어요. 근데 어떻게 개발하겠다. 요 부분이 2025년에 첫 삽을 떼겠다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을 이제 이해해 주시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도시와 도시를 이렇게 연결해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화양지구와 현화지구, 송담지구, 그 다음에 역세권까지 이렇게 도시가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도로축을 따라서 아마 개발이 정말 잘 될 겁니다. 그래서 투자하시고 싶거나 아니면은 뭐 역세권의 토지를 소유하고 계신 분은 그 도로 계획을 보시게 되면 그 주변 땅은 상권으로 형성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예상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뒤쪽, 역사 뒤쪽은 이제 여기는 다 이제 공원화가 진행이 될 거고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지금 전면부, 후면부 같은 경우는 이제 뭐가 되어 있냐면은, 지금 개발행위 제한구역으로 지금 묶여 있단 말이죠. 자, 이게 이제 뭐 진행이 돼서 이제 풀릴 건데, 이 전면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나중에 이제 풀려서 개발될 건데, 후면부는 같이 풀릴지 어떻게 될지는 그걸 몰라요. 제가 아직 평택시 확인을 안 했는데, 이것을 만약에 풀리지 않는다 그러면 후면부는 이건 재산권 침해거든요. 그리고 이 전면부의 역세권 개발을 진행을 하게 되면 이 후면부 같은 경우는요, 지가 상승은 계속 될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1차와 2차 나눠서 개발하는데 2차는 더 지가가 상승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보상이라든지 환지 면적 이런 부분도 상당히 변화돼서 진행이 돼야 되지 않나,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재산권 침해 부분을 막기 위해서 이 후면부는 어떻게 진행이 될지 그게 또 상당히 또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35년은 이게 너무 길다. 너무 멀어요, 35년. 지금 22년인데 10년이 더 남았는데. 예, 그렇지만 도시의 준공이 35년이니까 그 전에 진행이 될 것이다. 뭐 보상이라든지 환지 처분까지 이렇게 갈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자, 전반적으로 이렇게 쭉 나왔는데 OBS 기사 내용을 토대로 해서 진행을 했고요. 자, 요 내용을 OBS 뉴스를 한번 보시고 싶으신 분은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널 고정. 자, 늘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날씨가 상당히 추워졌습니다. 따뜻하게 보내시고 연말 잘 보내시길 바랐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네, 쉽습니다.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다음 검색에 OBS 검색. 그러면 편성표 나오죠? 클릭해 주세요. 쭉 하단부로 내리시면 OBS 경인TV 클릭, 뉴스 클릭, 다시 보기 클릭. 자, 오늘 14일인데요. 12일 날 있었으니까 뒤로 가기 이틀, 12일로 맞춰주시고요. 쭉 내리시면 여기 있습니다. 평택시 안중역세권 수소기반 개발 2020년 첫 삽. 요거 클릭하시면 다시 보기 할 수 있습니다. 참 쉽죠? 끝!